네, 여러분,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 자, 오래간만에 그 승무패 44회차 라이브로 잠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베팅마스터 채널은 그 승무패 최다 당첨 채널로서 주로 그 마카오 핸디, 그리고 배당 분석, 그리고 해외 예측 사이트를 참고해서 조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이미지는 최근 성적 38회차, 39회차, 그리고 42회차, 그리고 이번에 직전 43회차에서는 아깝게 10경기만 적중을 시켰습니다. 여기서 아까운 게 삼프도리아하고 라치오를 갖다가 투마킹으로 해가지고서 역시 무승부가 나면서 틀렸는데, 이걸 라치오 승부로 했으면 당첨권에 들면서 이번에 4등도 금액이 좀 나오는 회차였었는데, 어쨌든 간에 여기서 이번 회차가 토트넘 아쉽고 라치오, 토트넘, 그리고 레체, 나폴리도 이변이 가능한, 예측이 가능한 경기였고, 단 하나 AC 밀란 이 경기만큼은 무승부를 생각 밖으로, 예상 밖의 경기로서 무승부 예측을 못했습니다. 근데 상당히 아까운 회차고 충분히 2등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회차였었는데 무엇보다 아깝고, 그리고 보시면 이번 44회차가 상당히 난이도가 있고, 그리고 지난 회차에 비해서 상당히 어렵습니다. 고만고만한 팀들, 뉴캐슬 크리스탈, 브렌포드 리즈, 올리버 햄턴 사우스햄, 거의 다 기량이 경기력이 비슷비슷한 팀이기 때문에 오사수나 라요, 이것도 오사수나가 많이 몰려있긴 한데 오사수나의 낙승을 보기는 좀 어려운 경기를 볼 수 있고, 역시 브라이턴과 레스터 이 경기 역시도 마찬가지고, 이러므로 이번 회차 상당히 소수의 적중자 내지는 2월까지도 가능한 경기로, 가능한 회차로 보고 있습니다. 자, 먼저 승무패 7 경기를 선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체 조합은 베팅마스터 멤버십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승무패 1번 경기는 역시 브렌포드와 리즈 유나이티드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 마카오 핸디가 0.25, 그러니까 브렌포드가 이기만 하면 현재 1.95대 1.90대 배당을 먹을 수 있는 경기인데, 개인적으로 단통 무승부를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해외 예측 사이트에서는 포벳 1대1, 그리고 프리딕츠 0대 2대 0, 베팅 팁스가 3대 1의 결과치를 내놓고 있습니다. 이게 매우 어렵고 무승부 단통이 매우 적절한 선택으로 보여집니다. 이 경기 역시 뉴캐슬 유나이티드와 크리스탈 팰리스, 뉴캐슬이 0.5, 그러니까 즉 크리스탈 팰리스에서는 한 골 차로 패배 시에도 50%만 베팅금을 잃으면 되는 경기로서, 해외 예측에서는 뉴캐슬의 우세를 많이 보고 있는 경기인데, 이 경기 역시도 뉴캐슬의 단통승을 가져가기엔 매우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므로 투마킹이 필수적이고, 그리고 해외 예측 포벳에서 2대2, 프리딕츠는 0대1 원정을 바라보고 있고, 스포츠 키다는 2대1 홈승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혼전성 게임이므로 이 경기 승무 투마킹으로 추천을 하겠습니다. 3경기는 노팅엄 포레스트와 본머스. 노팅엄이 2부에서 올라왔지만 나름대로 기본 경쟁력은 갖추고 있는 팀이고, 의외로 본머스가 올해 좀 많이 힘든 경기가 예상되므로 이 경기는 노팅엄의 홈승이 가능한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 포벳에서 2대1, 프리딕츠 1대0, 윈 노드 윈에서도 2대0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여러가지 지표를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5경기를 봤을 적에 1승 1무 3패, 직전 맨체스터 원정에서 6대0 완패, 그리고 홈에서 토트넘한테 패한 바 있고, 그 다음에 본머스는 홈에서 올리버햄턴에게 무승부, 그 다음에 리버풀에게 9대0, 아스날에게 3대0, 맨시에게 4대0. 그러니까 수비가 상당히 수비에서 그 문제가 많은 팀으로 볼 수 있고, 그래도 그 노팅엄은 그 대패를 당한 경기는 없는데 본머스는 아예 그 거의 학살 수준 3대0, 9대0, 4대0 이렇게 그 수비 지표로 봤을 때는 노팅엄이 훨씬 더 단단해 보입니다. 그래서 노팅엄의 그 단통 승이 가능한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4경기는 토트넘과 풀럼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1.15 토트넘이 그 두 골차 승리를 가져가야만 핸디캡을 먹을 수 있는 경기로서 단통승이 가능한 경기고, 포벳에서 1대0, 프리딕츠 3대0, 베팅티스 3대1의 예측값을 내놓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 풀럼이 나름대로 그 경기력이 그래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래도 토트넘이 홈에서 안방에서 그 충분히 그 배당값을 할 수 있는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토트넘과 그 풀럼의 최근 5경기가 그 3승 2무 토트넘이, 그 다음에 그 풀럼은 2승 2무 1패. 풀럼도 최근에 그 잘 지지 않는, 만만치 않는 그 경기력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크게 그 멀티 실점을 하지 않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이 경기는 아마 공격력에서 그래도 밀어붙일 수 있는 토트넘이 최종 승리가 가능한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 이 경기를 투마킹으로 간다는 것은 조금 문제가 있고, 약간의 혼전으로 흘러갈 수도 있지만 그래도 단통 토트넘 승을 데리고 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 그 18위에 랭크가 되어 있는 5경기 울버햄턴과 사우스햄프턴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0.05, 그러니까 0.25 혼전 경기로서 사실 0.25의 그 핸디값은 그 어느 팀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는 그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역시 단통으로 그 승부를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사우스햄턴이 최근에 올리버햄턴의 여러가지 그 내부 사정 그리고 그 흐트러진 경기력을 감안했을 때 사우스햄턴이 그 원정 승리가 좀 더 우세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단통패를 추천드리고, 불안하신 분들은 패무, 무승부까지 받쳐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해외 예측에서는 포벳이 0대1, 그 다음에 프리딕츠가 0대2, 윈 로드 윈이 0대1의 그 원정의 우세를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 경기 사우스햄튼이 선전이 가능한 경기로 보고 있으며, 불안하신 분들은 무패, 투마킹까지 마킹의 여유가 있는 분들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6경기는 레알 마드리드와 레알 베티스, 마카오 핸디 마이너스 1.15, 역시 레알 마드리드가 두 골차 승리를 해야만 핸디캡을 가져갈 수 있는 경기고, 이 경기는 조금 이변 소지가 있어 보입니다. 물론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레알 마드리드가 압도적이지만 레알 베티스 같은 레알이 들어가는 입장에서 같은 레알인데 레알 마드리드나 레알 베티스나 이 경기는 레알 베티스가 이상하게 레알 마드리드를 만나게 되면 상당히 잘 싸웁니다. 현재 레알 마드리드가 최근 5경기 4승 1무를 현재 거두고 있고, 역시 레알 베티스 역시 직전 홈에서 오사스나, 그 다음에 원정 마요르카, 홈에서 엘체, 그 다음에 뭐 큰 클럽 친선 경기에서도 피오렌티나를 3대1로 잡은 바 있고, 마르세유하고 1대2. 그러니까 레알 베티스도 최근에 상당히 경기력이 좋은 바, 이 경기를 단통 레알 마드리드가 가져가기는 조금 문제가 있어 보이므로, 레알 베티스가 이상하게 레알 마드리드 만나면 상당히 잘 싸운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이 경기 투마킹으로 약간의 이변에 대비해야 될 경기로 보여집니다. 이런 경기에서 물론 배당도 레알 마드리드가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배당을 받고 있지만, 그래도 이 경기 조금 심사숙고해서 이 경기에서 낭패가 생기지 않도록 한번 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보시면 또 역시 7번 레알 소시에다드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이 경기는 보시는 바대로 무핸디입니다. 어느 팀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는 경기. 레알 소시에다도 최근에 전력이 상당히 좋아지고, 그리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야 원래 탄탄한 상위권 팀으로서 역시 수비가 상당히 좋은 팀으로 정평이 나 있지만, 이 경기도 역시 양 팀이 치고받으면서 지루한 경기로서 무승부 소지가 다분해 보이고, 단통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승보다는 패, 1착은 패, 차선은 무, 패무, 투마킹이 필요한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 역시 해외 원정에서는 포벳이 1대2 원정의 우세, 프리딕츠는 1대1로 무승부를 보고 있고, 역시 베팅팁스에서도 0대0 무승부를 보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패무, 투마킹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바대로 베팅마스터 채널에서는 타 유튜브 채널보다 최다 승무패 당첨 기록 행진을 이어가고 있으며, 그리고 매주 승무패, 그리고 주중에는 프로토 주력 경기를 멤버십 링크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보다 적극적인 승부를 하실 분들은 베팅마스터 멤버십으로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VIP 구독자님들에게는 현재 설명드리는 경기를 갖다가 조합기에서 한 번 더 여과를 해서 1등의 최대한 1등의 근사치로 갈 수 있는 데이터를 추출해서 별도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번 회차 모두 대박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